보험료가 비싸다고? 관리비가 비싸다고? 콜이 안 잡힌다고? 그럼 연락해. 자, 안녕하세요, 원입니다. 자, 오늘 또 출발로 나왔고, 저는 송도 33,000원 줘서 송도 33,000원 시작하러 나가볼게요. 송도로. 송도동만 써있고 7시 반 시간도 뭐 나쁘진 않네요. 자, 그러면은 우선 오늘은 금요일이니까 좀 늦게까지 해보고 열심히, 최대한 열심히 열심히 해도 요즘 힘드니까. 자, 이따 보시죠, 송도에서. <laughs> 입니다. 착지는 더샵 스퀘어였네요. 더샵 스퀘어고, 지금 여기서 송도 해경 쪽 가는 거 더샵 파크 월드 아파트 3동? 3동은 어디려나? 더샵 파크는 요건데 모르겠어요. 하여튼 3동? <laughs> 송도 아파트들 너무 많다. 자, 요거 삥 하나 줘서 삥 하나 바로 연기할게요. 자, 그러면은 우선 요거까지 타고서 시작하죠. 왜냐면 콜이 엄서영. 그래서 삥 하나 줘서 그냥 해경 쪽이길래 해경으로 넘어가서 8시 반쯤에 시작하는 걸로. <laughs> 자, 원입니다. 이렇게 힘들다고요? 후단 1시간 다 날라가고 열받아서 후단도 안 켰어요. 아, 개똥 같아가지고 안 킨다. <laughs> 와, 정말 징그럽다. 송도 정말 징그럽네요. 10시로 바뀐 다음에. 와, 이게 뭐지? 9시일 때는 이게 기사님들이 모이기 전에 이게 막 콜이 분배가 되니까 막 기사님들이 막 지도 앵두를 봐도 막 많지가 않아요. 근데 10시까지로 되니까 기사님들이 엄청 모이네요. 계속 쌓이고 쌓이고 쌓이니까 와, 콜 잡기가 정말 힘드네요. 단가 안 좋아도 다 빠지니까 와, 방법이 없어요. 자, 그래서 우선 저는 의왕 가는 거 35,000원 잡아가지고 요걸로 나가는데, 와, 정말로 정말로 그런 게 힘드네요. 그게 모이는 게 점점. 자, 우선 의왕에서 뵙죠. 원입니다. 삥 타고 해경 쪽으로 도착했고, 여기서부터 진짜 싸움이 시작되는군요. 근데 <laughs> 그거 아까 후단 키고서 <laughs> 잡은 거여서 후단이 하나 날라갔어. <laughs> 후단으로 15,000원짜리도 잡는다. 참. 근데 후단 어차피 잘 안 써가지고 써도 잘 안 되고 그르르니 해야죠 뭐. 자, 우선은 이제 해경에서 이제부터 시작이죠. 이제부터 하나만 좀 좋은 거 도와주면 좋겠네요. 홀리데이 요거 삥까지 하나 타면 9시 전에 5만원. 하나만 도와줬으면 좋겠네요. 자, 우선 콜 잡고 올게요. 자, 이제 해경에서 할 수 있는 거라고는 존버뿐이네요. 이따 보시죠. 존버하다가 콜 잡고 올게요. 자, 원입니다. 도착했고요. 이거 이지더원 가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긴 한데 35,000원. 이지더원이 근데 조금 이 차가 그나마 나쁘진 않은데 이지더원 3동 쪽 콜이 없는 거 보니까 우선은 그냥 이지더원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착지며 보면은 뭐 나쁘진 않거든요. 여기 의왕역 앞에 떨어진 거여서, 자, 우선 이지더원으로 바로 움직이도록 할게요. 어차피 콜이 딱히 좋진 않아요. 근데 율전동 25,000원 아까 하나 들어왔었는데 그게 제일 꿀이긴 하거든요. 여기서 율전동 가까워서. 근데 그거 놓쳐버려가지고 그걸 잡았어야 되는데 율전동 금방 가는데 진짜로. 그래서 성대 가가지고 성대에서 어떻게 한 번 더 탈 수 있을 시간인데 그게 사라져버려서 이걸 잡게 됐네요. 아쉽지만. 자, 우선은 부곡동 21,000원. 자, 우선은 이지더원 150, 율정도 떴다. 율전동으로 바깥 타야 되겠다. 자, 이따 보시죠. 율전동 갈게요. 자, 원입니다. 자, 우선은 도착했고요. 근데 이게 조금 꼬여가지고 병점으로 착지가 변경됐고, 병점으로 착지 변경됐는데, 하여튼 오랜만에 시원하게 받았네요. 처음이 아니라 진짜 이렇게 받는 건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하여튼 병점으로 우선 도착했고 기분 너무 좋고, 원래 팁 받아도 자랑 안 하는데, 이 정도 받으면 자랑해도 돼요. 하여튼 합의 10만원에 왔거든요. 병점 제가 안 간다고 했었어요. 왜냐면 25,000원에 거기 떨어지면은 다음 콜을 무조건 잡을 수 있어가지고 제가 우선은 안 간다고 했는데 얼마 주냐고 해서 제가 그러면 많이 주시면 갈게요 했는데 우선 5만원에 가자고 하길래 에이 그래 5만원이면 가주자 했는데 5만원을 더 주셨네요. 근데 중요한 건 역시나 콜이 딱 죽었네요. 한 콜을 여기서 바로 뭐 탔으면은 이게 정말 베스트 중에 베스트인데 딱 여기 오면 죽을 것 같아가지고 5만원도 좀 간당간당 하겠다 했는데 역시 여기서 죽네요. 아쉽다. 하나만 뭐 좀 도와주면 참 좋을 텐데 아직 그래도 콜이 좀 있어서 점프 칠콜 하나만 나와주면, 여기가 조금 병점에서 조금 밑에 쪽이어가지고 그렇게 막 좋은 자리는 아니거든요. 제발 제발 하나만 도와주면은 정말 이 정도 병점 왔으면 정말 잘 왔잖아요. 그 105을 빼고 바로 순간적인 판단으로 바로 성대를 잡았고, 성대가 어차피 거기서 10분이 안 걸리기 때문에 잡은 거고, 성대에서 무조건 콜을 탈 수가 있었어요. 당연히 콜이 나올 시간이었어서. 그래서 정말 기가 막히게 바꿔치기를 한 건데 여기서 이렇게 꼬이는데, 여기 하나도 없냐 주변에. 하나만 들어와 주면 되는데 큰일 났네요. 자, 우선은 콜 잡고 나타날게요. 이거 조금 진짜 간발 한 10분만 일찍 도착했으면 참 좋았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쉽네요, 시간이. 안영동에서 안성. 자, 우선 콜 잡고 오겠습니다. 원입니다. 이거 진짜로 카카오 이거 잡은 거 완전 뽀록이에요. <laughs> 이거 그 뭐지, 카톡 누르다가, 카톡이 아니라 뭐 누르다가 하여튼 잘못 잡아서, 아 이거 뭐야 잘못 잡았다 망했다 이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 뭐 취소? 하여튼 콜 대기창 보려다가, 맞다, 콜 대기창 누르다가 그래서 아 망했다 했는데 이거예요. <laughs> 아, 운 진짜 좋다. 이거 오늘 운 되게 좋네요. 우선은 거리상은 저한테 들어왔을 확률이 많아요. 제가 이쪽에 있었어서. 그래도 그 콜대기 누르다가 여기 밑에 딱 누르다가 밀어서 고객 도착 알림 쪽 그거 보려고 누르다가 이게 그냥 잡힌 건데, 아, 운 좋네요. 여기까지도 운이 딱 살아줬어요. 매출은 정말 저조한데 그래도 이 시간에 요거 하나면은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자, 우선 와동으로 우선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원입니다. 이 5만원짜리 남양주 화도야도 제가 가지고 싶네요. 이 시국에. 아, 안산에서 근데 화도 진짜 멀긴 먼데. 자, 우선 그건 둘째 치고 잘 도착은 했는데, 여기서부터 근데 매출은 정말 저조하네요. 여기 찍힌 매출은 <laughs> 15만원 밖에 안 돼가지고 와동에서 제일 안쪽에 떨어졌군요. 아, 근데 저기 역시 확실한 거는 병점에서 와동까지 오는 길이 정말 좋진 않네요. 신길동 12,000원. 이제 이 빌라와 아파트 단지에서부터 이제 콜 주는 거 타면 되니까 여유 있게 그냥 천천히 걷다 보면은 하나하나 줍니다. 그런 거 타고 다니면 되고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고, 이제 가격은 조금 포기해야 되고. <laughs> 으앙, 어떻게 되려는지. 자, 우선은 콜 잡고 올게요. 여기까지는 그래도 나름 그래도 12시까지는 깔끔했네요. 마지막 송도에서 한바탕 그렇게 1시간 넘게만 안 죽었으면은, 아, 이거 가고 싶다. 3.7km 깔끔했을 텐데 거기서 죽은 게 조금 아쉬운데, 자, 우선은 돈 주면 어디든 가겠습니다. 이제부터 아시죠? 항상 돈 주면 가야죠. 입니다. 우선은 정왕동 들어가는 거 삥 하나 줘서 삥 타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그래도 삥들은 좀 들어오는데 정왕동 15,000원만 계속 들어와서 안 잡았는데 20,000원은 움직여줘야죠. 20,000원짜리 이 시간에는 이제 20,000원도 돈이니까 20,000원짜리 타고 정왕동 우선 들어가도록 할게요. 20,000원 이것도 <laughs> 20만원 먹기도 힘드네요. 자, 이따 보시죠. 정왕동에서 제발 바로 하나 튕겨져 나가주면 참 좋겠네요. 자, 이따 보시죠. 입니다. 도착했고요. 시어병원이 저쪽으로 옮겼네요. 왕, 여기. 그럼 이제 여기는 시어병원이 없나요? 원래 여기가 시어병원인데. 그리고 여기가 이마트? 여기가 호텔, 관광호텔. 어라숑, 이제 시어병원? 그럼 여기 박스는 뭐라고 불러야 되는 거죠?
하여튼 뭔가 또 단어가 나오겠죠? <laughs> 12시 29분이니까 30분이니까 <laughs> 지금부터는 진짜 아 하고 있다가 주면은 감사합니다 하고서 받아먹을 시간. 이걸 보고 있어봤자 쓸모없는 시간. 카카오 그래도 3개 탔어요. 카카오 연계였었는데. 자, 우선은 지금부터는 진짜 기적이죠. 자, 기적을 바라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도 이 시간 치고 정왕동에 기사님은 정말 없네요. <laughs> 자, 이따 보시죠. 뭐 1km에 뜬 거 아니었나? <laughs> 아닙니다. <laughs> 15,000원 안산 나가는 거를 안 잡으니까 진짜 한없이 죽네. 한없이 죽어요. <laughs> 그래도 2만원 잡았어요. 아이, 15,000원짜리는 진짜 타기 싫어가지고. 야, 2만원짜리 하나도 안 주네. 어떻게. 뭐지? 뭐 여기 장곡동도 15,000원 들어오고, 거모동 12,000원, 여기 뭐 고잔동부터 월피동 다 15,000원씩 들어와가지고 안 가다가 <laughs> 그래도 자존심 때문에 2만원짜리 자꾸 나갑니다. 자, 우선은 2만원 잡았어요. 기분 좋아요. <laughs> 근데 그냥 15,000원 갔어도 될 것 같다, 시간이. 근데 어차피 가도 뭐 콜이 없기 때문에 그래도 5,000원이라도 더 받고 움직이는 게 낫죠. 어차피. 이따 보시죠. 다시 안산 들어갑니다. 자, 원이 도착했고요. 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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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요. 아까 걸었던 그 길을 다시 <laughs> 여기 가도 뭐 없는데 어디 갈 데도 없으니까 자꾸 번화가 쪽으로 걸어갈 수밖에 없어요. 몸이 자동으로 걸어가네요. 장곡동 가고 싶다. 장곡동에서 아까 콜 많이 떴거든요. 장곡동 가고 싶네. 소하동? 오, 매화에 사실 기사님이 있기가 힘들죠. 매화로 들어가기도 쉽지가 않아요. 수암 15,000원. 2만원 줬으면 가줬다. 수암이든 어디든 다 답 없는 거. <laughs> 15,000원은 안 움직입니다, 오늘. 오늘이 아니라 원래 15,000원은 마지막에 집에 가기 위해서, 아니면 중간에 내가 착지를 좋은 콜지로 가기 위해서 가끔 가끔 타자. 가끔. 오늘 또 타긴 탔지만. 아, 와동을 찍고 가는 걸로 해서 18,000원으로 바뀌었네. 자, 우선은 뭐 그냥 수암도 있고, 아, 이게 두 개가 정말 수암이 두 개인 거네요. 신기하네. <laughs> 자, 원입니다. 빠밤빰빰빰.
40분 죽었어요. 지금 보니까 어차피 서울 쪽은 콜이 계속 나오고, 서울 쪽은 그래도 단가가 지켜지고, 서울 쪽에서 들어가는 거, 뭐 인천 들어가던 용인 들어가던 그쪽 기사님들 없으면 업단가도 잘 나오는 편인 것 같아요. 지금 단톡에서 막 콜도 올라오는 거 보면. 근데 여기 정자동 SK 그죠? 2만원 빠져요. 이거 아까부터 빠졌고, 수원 2만원 계속 빠지고 있고, 안양 2만원 계속 빠지고, 인천 2만원, 그리고 24,000원 빠진 거 같고, 부평 2만원. 부평은 솔직히 멀거든요. 송도랑 이쪽 아니면 24,000원 막 빠지고 다시 올라왔네. 빠지고 뭐 하기 때문에 방법이 똥을 잡고 다녀야 돼요. 똥 안 타면은 방법이 없네요, 진짜 이 시간대에. 그러니까 콜이 안 들어와서 죽고 있는 게 아니라 콜이 들어오는데 단가가 빠져서 안 잡으면은 그게 끝이에요. <laughs> 그 위에 지금 말하는 것들이 다 이렇게 없어지면은 뭐 없어요. 하나도 없어. 그 서산 7만원 하나 들었다. 서산, 아산이었으면 갔을 텐데 서산은 솔직히 못 가겠어요. 서산 어떻게 가지? 서산 가면 바다 보러 가야 되나? 그래서 서산은 차마 7만원 못 갔고, 근데 하여튼 2만원이 뭐 중요한 게, 2만원짜리 삥을, 그러니까 제가 밤에 2만원짜리 삥을 타는 게 방법이 없어요. 그게 그나마 정가고, 그나마 그게 그게 단가가 좋은 거야서. 그 외 것들은, 아, 이거 3만원까지 와우리 올랐네. 그래도 이런 게 다, 이것도 25,000원까지 오르긴 할 것 같네요. 정자동도 SK여서. 그러니까 요런 게, 그러고 서울 쪽 올라가는 건 다 순삭일 수밖에 없는 게, 서울이 그나마 백콜이 다시 들어올 수 있는 콜들이 둥둥 뜨니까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밤에 새벽에 일하시면 어쩔 수 없이 똥을 안 탈 수는 없으실 것 같네요. 거의 확률상. 그러니까 안 타고서도 운 좋게 연계가 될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닌 이상은 똥을 타서 움직이고 움직이다가 좋은 걸 얻어 걸려서 타야지. 이거는 저번 주에도 수원에서 막 2만원짜리만 5개 탔었나? 그것도 다 그게 단가가 그나마 제일 좋으니까, 올라가는 것들 하도 안 좋으니까 단가가 그런 건데 정말 답 없네요. 아마 이대로 가면은 택시 10,000원 <laughs> 써서 집에 가야죠. 이 콜을 줘야지 일을 뭐 영상도 찍고 하는데 콜을 진짜 안 주니까 이건 방법이 없네요. 아니면은 2만원에 안양을 나가고 뭐 이런 거 그냥 2만원짜리 똥 잡고 나가던지 해야 되는 방법밖에 없는데, 아마 택시 탈 것 같아요. 정말로 뭐 주지 않는 이상.
자, 이따 보시죠. 우선 어떻게 될지. <laughs> 자, 택시를 타야 되는데 어차피 택시를 탈 건데 선부동 두곡 경유. 와, 나 두곡 경유하는 거 정말 오랜만에 잡아요. 선부동에서 여기 선부동 한양 요 아파트, 요 뒤 아파트 갔다가, 그러고 거모동 갔다가 그 장곡동. 근데 약간 가는 길이긴 해요, 장곡동으로. 와, 이렇게까지 잡고 나가네. 아, 정말 씁쓸하구만. 장곡동 가서도 어차피 택시 부르면 10,000원이고 여기서도 10,000원이고, 시간은 총 52분 죽었네요. 이거 정말 푸단이 시계라는 말이 딱 맞게 잘 활용하고 있어요. 시간 딱 알려드리기 좋네요. 와, 아직 근데 2시밖에 안 됐는데, 와, 너무 힘들다 이건. 와, 콜이 정말 없어서 이러고 있는 건 아닙니다. 콜은 있지만 단가가 많이 빠져서. 자, 우선은 장곡동 가서 뵙죠. 좋다 그래도. 등장 등장. 자, 우선 장곡동에 두 분이 계시는데 이게 진짜 계신 건지는 <laughs> 모르겠네요. 여기까지 세 분? 이건 집에 계신 거고. 자, 여기서 주는 거 다 내 겁니다. 이제 뭐라도 주세요. 주기만 하세요. 주기만. 다 가드릴 수 있어요. 아, 저번에 언제지? 하여튼 금요일인가 토요일에 저기 어디야, 시흥시청 쪽 연성동이라고 하나? 그쪽에서 콜 그래도 이 시간대 엄청 하나씩 뚝뚝뚝뚝 나왔었고, 막 철산동 3만 얼마까지 업단가 됐었는데 그런 기적이 안 일어나려나? 그런 거 뜨면은 택시 타고 쏘겠습니다. <laughs> 택시 타고 쏴야지. 그게 더 이득이니까. 자, 우선 여기까지 왔고, 여기서 이제 하나 줄 것 같아요, 느낌상. 자, 우선 푸단도 켰고, <laughs> 푸단 안 켜도 다 내 거일 것 같긴 한데 그냥 어차피 놀면 뭐하노 푸단 시간 봐야죠, 얼마나 죽는지. 자, 이따 보시죠. 자, 원입니다. 끝내 택시 포기입니다, 포기. 뭐 콜이 있어야지 뭘 하고 뭘 하지, 뭐 여기서 계속 있어봤자 득되는 것도 없고. 그래도 여기서도 30분 버텼어요. 여기 못 가면 기사님이 없나봐요. 못 가면 <laughs> 이게 둥둥 떠있고, 여기는 하나도 없네. 아, 그래도 막판에 택시 벌었으니까 35,000원, 20,000원, 뭐 이렇게 탄 게 없냐. 33,000원, 25,000원, 25,000원, 뭐 25,000원.
83,000원. 얼마인지 계산을 안 했어요. 22만 1,000원. 근데 25,000원을 위에 또 더하면 한 25만원 찍었네요. 왜냐면 그거는 진짜 경유로 받은 거니까. 자, 여기까지 25만원 정도 찍은 것 같네요. 병점 그 경유까지 해서. 자, 오늘 수고하셨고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도저히 방법이 없다. 아니면은 진짜 단가 빠지는 거 타고 다니면 그래도 30은 넘게 찍을 것 같아요. 단가가 빠져서 좀 그렇긴 해도 어차피 콜 있을 때가 3시 전까지는 그래도 콜이 계속 울리긴 하니까 한두 개씩 가면은 주긴 하니까 단가 빠지는 걸 타면은 그래도 괜찮을 것 같은데 <laughs> 저는 안 타네요. 원래 잘. 마지막에 진짜 집에 가는 것도 아니고. 자, 여기서 마무리.